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29기 알리미 이현민,
이용양, 김정현, 황현준, 김세민입니다.
박태준,
네, 오늘 저희가 무슨 경기를 보러 왔죠?
네, 오늘은 동해안 더비라고 불리는 포항 대 울산 경기를 보러 왔는데요. 포항은 현재 K리그 3위를 하고 있고 울산은 현재 K리그 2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말 엄청난 강팀의 대전을 보는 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포항을 응원하려고 또 빨간 티를 이렇게 맞춰 입고 왔답니다.
네.
그럼 바로
뮌헨, 바이에른 뮌헨! 아스날?
야, 야.
오케이. 네. 그러면 이제 경기장 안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
We are Steelers.
닭꼬치 몇 개 먹을 거예요?
100개!
지금 경기 시작 전인데 지금 그거나 해볼까요? 몇 대 몇으로 누구 승리?
아, 저는 3대 1로 포항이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3대1 포항 승리.
네.
아, 저는 1대0 포항 승리 봅니다. 1대0.
1대0 포항 승리.
아, 1대0.
여기도 한번
이쪽 몇 대 몇?
2대1 포항 승리.
2대1 포항 승리. 오늘 포항 몇 골 넣을 거야?
아, 네. 오늘 100골!
페널티! 핸드볼이었어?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데요. 오늘의 동해안 더비는 포항 2, 울산 1로 포항이 승리했습니다.
예!
우리 스코어를 맞춘 김세민 알리미가 소감을 한번 말하고 마치도록 할까요?
아, 오늘 첫 축구를 본 사람으로서 이렇게 스코어를 맞추다니 대단히 기분 좋습니다. 포항 화이팅입니다. 포항 화이팅! 그래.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무은재학부 24학번 30기 알리미 김서인,
권영빈,
신동현,
황석훈, 김채윤, 김다경입니다. 저희는 지금 포항의 가장 유명한 명소 중에 하나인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에 와 있습니다. 와.
구룡포에 있는 일본인 가옥거리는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들이 살던 마을을 그대로 구성해놓은, 재현해놓은 거리입니다. 다 함께 탐방해볼까요? 갈까요?
갈까요? 가볼까요?
이게 전체 지도고 저희는 어디로 가볼까요? 어디로 가볼까요?
배고프지 않나요?
배고픈가요? 그러면
호호 면옥이 뭔가 눈에 띄는데요.
냉면 좋죠. 저희 냉면 먹으러 가볼까요?
좋습니다.
가봅시다.
제가 또 구룡포 일본인 마을 오기 전 TMI 잔뜩 충전을 하고 왔죠. 저희가 오늘 찾은 호호 면옥이 사실 구룡포에서 제일 유명한 숙박시설이었던 대등여관이 있었던 자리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동백꽃 필 무렵이라는 드라마 촬영지 아닌가요?
맞아요. 동백꽃 필 무렵에서 백두개장으로 사용되었던 촬영 장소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쩐지 낯이 익다 했어요. 그럼 다 같이 들어가 볼까요?
네.
먹으러 갑시다.
네, 이렇게 음식이 모두 나왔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는데요?
혹시 물냉 좋아하세요? 비냉 좋아하세요?
저는 물냉 좋아합니다.
저는 물냉파이긴 합니다.
비냉이 좀 더 맛있지 않을까.
그렇죠. 비냉이.
그쵸. 그러면 일단 한번 같이 먹어볼까요?
맛있게 먹죠.
먹읍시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들 어떠셨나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아, 진짜 옆에서 엄청 매워하시던데요?
아, 저 별로 안 매웠어요.
아, 진짜?
별로 안 매웠어요. 엄청 매웠거든요? 근데 진짜 다 같이 엄청 매웠었는데?
아, 그럼 많이 매웠으면 매울 때 또 우리가 차를 또 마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좋은데요?
차 괜찮죠?
가볼까요?
네, 그럼 한번 유명한 찻집으로 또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찻집이 정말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막 일본 느낌이 엄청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뭐 마실래?
녹차, 백차, 우롱차, 홍차, 청차.
그래, 난 맛있는 거 먹을 거야.
하나도 모르겠어.
나도 몰라, 나도.
여기 당고 팔더라.
맛있겠다. 당고?
먹자.
어렸을 때 많이 해봤어.
한번 마셔보세요.
네.
어떤가요?
진짜 야무지게 먹어.
오!
우와.
네. 시작. 아이고, 잘한다.
영빈알님이 정말 행복해 보인다. 행복해 보여요.
정말 차를 즐길 줄 아는 모습.
정말 점잖다.
진짜 진짜 조신하다. 오, 마음에 드시나 봐요.
야, 할머니 집 앞?
남자 주인공이야.
아, 남자 여주인공이라 돼 있네.
그래도 밥 먹고 소화할 겸 이렇게 걷는 것도 좋네요.
네, 너무 좋네요.
혹시 맛있게 먹었나요? 차는?
네. 차도 진짜 감성 있고 다 맛있었던 것 같아요.
분위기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어.
이 드라마
우리 한번 이거 한번 연출을 해볼까요, 그러면?
한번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사진을 이 드라마처럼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일단 여자 한 명, 남자 한 명 필요한데.
서인 영빈.
저 둘이
이면 어떨까?
서인 알림이, 영빈 알림이 혹시.
하하. 좋죠. 제가 공효진 배우님 역할 맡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은데요?
자, 지금까지 구룡포 일본인 마을 체험이 끝이 났어요.
와,
다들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특히 영빈 알림이랑 서인 알림이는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기분일 것 같아요. 영빈 알림이 어떠셨나요?
아, 드라마 속 남 주인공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laughs> 이상으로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 탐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30기 알림이 박정우,
윤채리,
한예림,
정찬우입니다.
와.
네, 저희는 오늘 포항 스페이스워크 그리고 포항 시립미술관에 놀러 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네!
네, 그럼 저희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보이는 게 바로 저희가 잠시 들을 포항시립미술관입니다. 보시다시피 밖에는 되게 다양한 조형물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 보면서 재미있게 관람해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일정이 스페이스워크인데 자신 있으신가요?
아무것도 아니죠.
정찬우 씨는 어떠세요?
저 한예림 알림이하고 누가 높이 올라가나 내기를 했는데 뭐 아니, 어차피 제가 이길 내기인데 왜 하는지 모르겠긴 합니다.
아마 제가 이길 겁니다.
알림이 중에서 가장 높은 곳을 무서워하는 두 명이 왔기 때문에 좋은 그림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미술관은 어떠셨어요?
와, 진짜 너무 멋있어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오랜만에 문화생활을 공짜로 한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네요.
오랜만에 감성을 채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맞습니다.
확실히 미술관이 에어컨 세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스페이스워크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신 있으신가요?
예!
네.
정말요?
당연하죠.
안 무서우세요?
무서워요.
스페이스워크에 뭐가 무섭습니까?
제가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면 되죠.
한예리 말님이 올라가셔야 해요.
아, 껌이죠, 껌이죠.
아, 어떡해. 가고 싶었는데.
네, 다리 펴주세요.
네.
갑시다.
160.
눈 감고 걸어야 돼. 아, 하늘.
아닙니다.
와, 하늘만 보고 걸어.
아니, 아직까지 괜찮아. 여기는 별거 없죠?
바다가 너무 예뻐요.
내가 작년에 저까지 올라갔었어. 저 기둥 정도까지.
우와. 아, 아무것도 아니잖아. 뭐가 무서워. 아. <laughs> 잠깐만. 나 아래도 못 봐.
오.
밑을 보지 말고.
자, 찬아 밑에 한번 볼까?
아.
찬아 너 신발끈 풀렸다.
아. 나는 바지가 벗겨져도 밑에 안 볼 거야, 진짜.
파이팅.
제가 올라가지 못하면은 이런 아름다운 풍경을 저희 포스텍을 지망하는 친구들에게 못 보여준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제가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겠네요.
나 극복했어 이제.
아, 그래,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와.
즐거운 체험이었나요?
네, 즐거웠어.
아,
즐거운 체험이었나요?
별거 아니었습니다.
그럼 한 번 더 가실까요?
아니, 못 가, 못 가, 못 가. 그만.
자, 여러분 스페이스워크 다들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별거 아니었습니다.
그냥 올라갈 만하던데.
네, 재밌네요, 그냥.
그러면 저희 한 번만 더 갔다 올까요?
에? 아, 저희 배가 고파서 밥을 먹어야 하지 않을까요?
저희 다음 시간 delay 되면 안 되거든요.
예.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스페이스워크 탐방했었던 무은재학부 이사학번 30기 알리미 박정우,
윤채리,
한예림,
정찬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스페이스워크 잘 갔다 오셨나요?
진짜 재밌더라고요.
지금 여가를 즐기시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떠세요 지금?
아, 망고빙수 너무 맛있습니다. 박정우 알림이가 소스 샀습니다.
네, 오늘 제가 조금 늦어가지고 샀는데요. 확실히
조금이 맞나요?
조금이 맞나요?
말이 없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OnAir 촬영을 위해 죽도시장에 방문한 29기 알리미 김세연,
29기 알리미 윤현서, 29기 알리미 조민서입니다.
짜잔! 저희는 포항의 유명한 시장인 죽도시장에 왔습니다. 맛있는 걸 먹을 생각에 벌써부터 신이 나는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드디어 시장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정말 맛있는 게 많거든요. 다 경험자인 제가 친구들을 한번 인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제가 항상 오는 최애 맛집 앞에 다다랐습니다. 바로 여기 뒤쪽에 보이는, 아 보이나? 아 저쪽에 뒤에 보이는 부산 밀면집인데요. 자, 우리 부산에 사는 현서 알림이 밀면 좋아하시나요?
아, 밀면 정말 좋아하죠.
부산에서 자주 드시나요?
그럼요.
아 정말 맞죠? 부산에서 자주 드시는 거 맞죠? 그러면 부산 밀면이랑 여기 포항 죽도시장에 있는 저 부산 밀면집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저희는 물밀면 하나, 비빔밀면 하나, 코다리 회밀면 하나를 시켰습니다. 기대됩니다. 맛이 없을 때, 소화가 안 될 때, 속이 불편할 때 밀면을 드세요. 와우, 드디어 메뉴가 나왔습니다. 양도 상당하고 비주얼도 정말 너무 좋지 않나요?
아, 진짜 너무 맛있겠어요.
와, 진짜 대박입니다. 그러면 저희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1년 전 베라보 OnAir를 촬영할 때 제가 화장실 갔다 온다고 뺏어먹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이번엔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미리 다 비우고 왔습니다. <laughs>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무지게 한 젓가락 딱 집어서요. <laughs> 맛있네요.
맛있네.
민서도. 좋습니다. 우리 서로 뺏어 먹지 말자고요.
좋아요, 좋아요.
네, 여러분, 저희는 다 먹고 나왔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린 맛집이 어땠나요?
아, 너무 맛있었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친구들이 제가 추천한 맛집을 맛있게 먹어주니까 아주 기분이 뿌듯하네요. 저희는 그러면 조금 더 구경을 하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더운 여름에 더위를 식히기 위해 전 미숫가루를 먹을 거고요.
저도 미숫가루요. 저는 식혜가 좀 땡겨요.
네, 식혜 두 개랑, 식혜 하나랑 미숫가루 두 개 주실래요? 식혜랑 미숫가루 샀는데 여기서 멈출 건가요?
아니죠.
아, 그럼 뭐 먹을 건가요?
꽈배기 갈까요?
네, 꽈배기 갑시다. 네, 저희는 아까 지나쳤던 꽈배기 집에서 눈을 뗄 수가 없어서 다시 왔습니다. 와우, 비주얼 장난 아닌데요?
개 맛있어 보여.
맞죠, 여러분?
그럼요.
네.
1인 1개.
1인 1꽈배기? 좋은데? 오케이, 저희는 1인 1꽈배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꽈배기가 <laughs> 3개에 1,000원입니다. 저희 1,000원에 꽈배기 3개를 득템했습니다. 시장의 묘미는 이렇게 길 가면서 음식을 먹는 맛 아닐까요? 3개에 1,000원, 1,000원의 행복이 말이 안 됩니다. 다들 이렇게 이양 물고 상황.
안녕하세요. 29기 알리미 박태준입니다. 이제 포항 국제 불빛 축제라는 게 1년에 한 번씩 하는데 올해는 이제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열리고 지금 6월 1일인데 촬영 날짜가 올해 이번에 이제 메인으로 드론쇼랑 뭐 되게 이탈리아, 호주 이런 팀들이 참여를 한다고 해요. 아까 불꽃 터지는 거 봤는데 예쁘던데?
아, 예쁘더라고요.
사실 지금이 시험 기간이거든요. 시험 기간인데
많이 하셨나요, 공부?
큰일 났지 뭐. 이따가 제 성적 같은 거 터질 것 같아요. 시험이 6월 4일부터 시작인데 지금 6월 1일에 여기를 와 있는데
좋잖아, 재밌잖아.
잘 되겠지 뭐. 잘 되겠지. 아, 눈물 나.
넌 어때? 2학년 돼서?
또 얘가 제 룸메인데, 룸메였는데
룸메였지.
룸메가 없으니까 좀 슬프다?
<laughs> 슬픈 거 맞아, 표정이?
아, 눈물 나잖아 여기.
아, 다시 가져야겠는데?
오면 비밀번호 바꾸려고.
선명한데? 어.
미쳤는데 그냥?
야, 저 안에
저 배야?
아?
저 배야?
배야.
아, 배가
와.
와. 와.
와.
와.